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
자비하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가을 햇살에 익어가는 열매처럼 주님의 은혜로 신앙이 무르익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시고, 사람을 대할 때 사랑과 존경하는 마음으로 대하게 하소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가지도록 하시고, 가정의 평안과 경제적인 안정도 허락하여 주시고, 영적 전쟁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소서. 욕망의 거울이 아니라 말씀의 거울에 자신을 비추며 살게 하시고, 좋은 것이 아니라 옳은 것을 선택하며 살게 하소서. 해를 간절히 바라보는 해바라기가 해를 닮듯 생명의 주님을 바라보며 생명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기운이 가득한 세상에 생명의 기운을 전하게 하소서. 믿음의 본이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살게 하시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며 살게 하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최우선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